안녕하세요, 으뜸중고차의 김장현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은 S클래스의 끝판왕 대형 플래그십 세단 차량 가지고 왔는데요. 이 차량 모델명 빠르게 말씀드릴게요. 벤츠 S클래스 마이바흐 에스 오백 포매틱 차량입니다. 포매틱 차량이기 때문에 상시 사용 가능한 모델이고요. 연식 같은 경우에는 십육 년 유월 등록에 키로수는 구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습니다. 연식 대비해서 정말 짧은 키로수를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 성능지도 바로 한번 띄워드리면 성능지 보시는 것처럼 뒤에 휀다 단순 판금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국토부 기준으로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어서 누유량 불량 부족 또한 없기 때문에 추후에 성능보험 처리까지 굉장히 원활하게 받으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보시는 것처럼 흰색 색상으로 되어 있는데 전 차주분께서 wrapping 시공을 해놓으셨습니다. 원색 같은 경우에는 블랙 색상이니까 색상에 대한 걱정 안 하셔도 되는 차량이고요. 실내에는 브라운 시트 입혀져 있습니다. 색상 조합 너무 훌륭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차량은 보험 이력이 영 원인 카히스토리까지도 완벽한 차량인데요. 수입차 하면은 보험 이력이 정말 터무니없이 많은 차량들이 많습니다. 이 차량은 보험 이력 깔끔한 차량이라는 점 강조 한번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일반 S클래스 long body와 비교했을 때 전장 길이가 조금 더 긴데요. 그만큼 뒷자리의 공간성 정말 훌륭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차가는 무려 이억 삼천만 원에 육박했던 차량입니다. 저희 으뜸중고차에서 판매하는 금액 오천구백만 원에 판매할 예정인데요. 정말 가성비 있는 금액으로 준비를 해드렸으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면서 전면부부터 설명드릴게요. 전면부 헤드램프 보시는 것처럼 양쪽 모두 기스나 깨짐 현상 발견되지 않은 깔끔한 관리 상태에 세 줄의 데이라이트가 나오는 헤드램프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신형 컨버전이 완료가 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조금 더 신형 느낌 물씬 받을 수가 있으면서 가성비 또한 한몫 챙겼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운데 쪽에는 그릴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 물때 자국이나 기스 발견되지 않으면서 전방에는 전방감지 센서와 전방 카메라, 전방 레이더 센서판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Around view와 반자율 주행 또한 가능한 차량이고요. 위쪽으로는 S클래스의 상징인 엠블럼이 위쪽으로 올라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본네트부터 범퍼까지 정말 깔끔하면서 wrapping지 손상이나 스톤 칩 같은 큰 특이사항 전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바로 휠타일 사진 띄워드릴게요. 네, 휠타일 사진 보시는 것처럼 이십 인치의 마이바흐 떡판휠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타이어 tread 같은 경우에는 앞뒤 양쪽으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쪽도 사진 한번 띄워드리면 광활한 루프에 듀얼 선루프와 함께 샤크 안테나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사이드 미러에는 사이드 리피터와 아래쪽으로는 사이드 카메라, 안쪽으로는 차선 변경에 도움을 주는 후측방 경보 시스템까지도 올바르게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도어 테두리 부분에는 크롬 몰딩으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고요. 필러 부분까지도 크롬 몰딩이 들어가 있는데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과 마이바흐의 상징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도어 캐치 쪽에는 터치식으로 컴포트 액세스 탑재가 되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측면부 전장 길이가 정말 깁니다. 정말 웅장한 느낌까지도 들고 있는데 그만큼 뒷자리의 공간성 강조 한 번 더 드리겠고요. 그리고 대형 세단답게 당연히도 전 좌석에 고스트 도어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전 좌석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것까지 체크를 마친 차량이고요. 측면부도 마찬가지로 문콕이나 큰 특이사항 없이 깔끔한 관리 상태 만나볼 수가 있었습니다. 바로 후면부로 넘어오실게요. 네, 후면부 테일 램프 보시는 것처럼 양쪽 모두 기스나 깨짐 현상 발견되지 않은 깔끔한 관리 상태에 후면부도 마찬가지로 신형 테일 램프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후면부 전체적으로 비춰드리면 아래쪽으로는 다각형의 머플러 팁이 양쪽으로 구비가 되어 있고요. 후방에는 후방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lid나 리어 범퍼도 정말 깔끔하면서 wrapping지 훼손 없이 깔끔합니다. 그리고 위아래로는 크롬 몰딩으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는데 크롬 부분들 깔끔하고요. 바로 트렁크 한번 비춰드리면, 네, 트렁크는 보시는 것처럼 전동 트렁크 탑재가 되어 있고요. 부드럽게 잘 올라와주고 있습니다. 안쪽 공간성 같은 경우에는 캐리어 세네 개는 무난하게 실을 만한 공간성과 함께 내장재 정말 깔끔하면서 아래쪽으로는 또 한 번의 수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닫는 모습 바로 한번 비춰드릴게요. 네, 트렁크도 부드러운 속도로 정상 작동 잘 됐습니다. 네, 지금까지 벤츠의 신형 컨버전된 S클래스 마이바흐 에스 오백 차량 한번 살펴봤는데요. 실내에는 정말 많은 옵션들과 함께 브라운 시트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실내 영상 보시고 바로 실내로 이동하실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실내 영상 보신 것처럼 깔끔한 색상의 브라운 시트 입혀져 있고요. 시트 부분에 큰 오염이나 해진 부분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전동 시트와 함께 메모리 시트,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사용 가능하시고요. 운전석에서는 walk-in 시트까지 사용 가능합니다. 전좌석의 윈도우는 오토 윈도우에 전동 트렁크 개폐 버튼 하단부에 위치했고요. 시동 버튼은 핸들 우측 뒤편에 버튼식 시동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시동 걸었는데요. 시동을 걸게 되면 이지 액세스 기능으로 인해서 운전자의 체형에 맞게 시트가 조절이 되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가솔린 차량인데 정말 정숙함 너무나도 훌륭합니다. 바로 계기판 한번 비춰드릴게요. 네, 계기판 보시는 것처럼 벤츠의 디지털 계기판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실주행거리는 구만 팔천이백구십팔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에 알피엠 떨림 현상이나 경고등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전자식 계기판이기 때문에 뒤쪽으로 부디 있는 ambient light 잘 나와주고 있고요. 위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비춰드리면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선명한 화질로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핸들 좌측 뒤편 비춰드릴 건데요. 좌측 뒤편으로는 전동 트위터와 함께 부메터 스피커 탑재가 되어 있으면서 그 아래쪽으로는 핸들 조향 버튼과 함께 차선 이탈, 주차 감지 센서, 모니터링 view, night view, head-up display on off 버튼 위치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오토 라이트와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핸들도 전체적으로 한번 비춰드릴게요. 네, 핸들 보시는 것처럼 가죽 핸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위아래로 우드 그레인이 탑재가 되어 있다 보니까 조금 더 럭셔리하고 깔끔한 느낌까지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립감 너무나도 훌륭하고요. 핸들 양쪽으로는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 뒤편으로는 paddle shift와 함께 핸들 좌측 뒤편으로는 오토 레인 센서와 전동 핸들 탑재가 되어 있는데 부드럽게 잘 작동해주고 있고요. 전동 핸들 옆쪽으로는 핸들 열선 기능과 함께 그 아래쪽으로는 앞차간 거리 조절 가능한 adaptive cruise control 레버 형식으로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가운데 쪽으로 넘어오실게요. 네, 가운데 쪽 보시는 것처럼 벤츠의 정품 디스플레이와 순정 내비게이션 사용 가능하시고요. 뒤쪽으로 오셔서 차량에 들어오시게 되면 차량 기능을 설정할 수가 있는데요. 차량 기능 들어오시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ambient light 색상과 밝기 조절까지 가능한 차량이고요. 이지 액세스 기능과 패널 히팅 기능까지도 들어가 있다 보니까 겨울철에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후방 카메라 바로 한번 비춰드리면 후방 카메라는 선명한 화질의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잘 작동해주고 있고요. 좌측편으로는 삼백육십 도 around view와 함께 조그 셔터를 돌리게 되면 여러가지 방면으로 광각view까지 올바르게 사용 가능합니다. 디스플레이 아래쪽 내려오시게 되면 타구 형태의 에어 벤트부터 아이더블유씨 워치 위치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오토 에어컨과 함께 재떨이함과 시거츠 포트 위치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두 개의 컵 홀더와 함께 컵 holder 아래쪽으로는 주행모드 변경 버튼, 서스펜션 감쇄력 조절 장치와 함께 에어서스 leveling 버튼 위치해 있고요. Auto stop, auto hold 기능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Armrest 같은 경우에는 큼지막한 armrest에 수납 공간 꽤 쾌적하게 잘 나와주고 있고요. 바로 위쪽으로 넘어오실게요. 네, 위쪽 보시는 것처럼 하이패스 단말기가 탑재된 이지엠 룸미러와 함께 블랙박스 이 채널 사용 가능하시고요. 지금까지 일 열 정말 깔끔했습니다. 바로 이 열로 넘어가실게요. 네, 이 열 탑승했습니다. 이 열 시트 관리 상태는 너무나도 좋고요. 그리고 공간성 정말 일반 S클래스 long body와 비교했을 때 정말 말도 안 되는 차이점이 있는데 정말 너무나도 넓은 legroom과 함께 헤드룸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자의 머리 위치가 C pillar 뒤쪽으로 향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프라이빗한 드라이빙까지도 가능할 뿐더러 이 열 윈도우에 이렇게 프라이빗한 선커튼까지도 자동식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열 도어 트림 쪽에 무드 있는 ambient와 함께 아래쪽으로는 부멘서 스피커까지 구비가 되어 있으면서 이 열도 마찬가지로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까지도 올바르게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이바흐 차량답게 당연히 후석 모니터까지도 구비가 되어 있는데요. 뒷좌석에 앉아 계신 분들도 유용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가운데 쪽으로 넘어오실게요. 네, 가운데 쪽 보시는 것처럼 두 개의 에어 벤트와 이 열 독립공조 시스템, 씨디 플레이어와 시거츠 포트 위치해 있고요. Armrest 같은 경우에는 큼지막한 armrest에 수납 공간 꽤 쾌적하면서 앞쪽으로는 두 개 컵 holder 있고요. 한 번 더 뒤쪽으로는 보시는 것처럼 헤드셋과 리모컨까지도 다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마이바흐 차량이기 때문에 뒤쪽에서도 ambient light가 잘 나와주고 있는데요. 조금 더 무드 있는 드라이빙까지도 가능한 차량입니다. 마지막으로 위쪽 비춰드릴 건데 듀얼 선루프가 뒤쪽 끝까지 개방이 됩니다. 개방감까지도 챙겨갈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센터 스피커부터 화장대까지도 정말 유용하게 뒷자리 옵션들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네, 지금까지 벤츠 S클래스 마이바흐 차량 한번 살펴봤습니다. 차량에서 내린 뒤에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벤츠 S클래스 에스 오백 마이바흐 포매틱 차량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 차량은 일반 S클래스 long body와 비교했을 때 정말 너무나도 훌륭한 옵션과 뒷자리 공간성을 자랑하고 있는 차량이었는데요. 관리 상태 너무나도 훌륭하면서 원색은 검정인데 흰색으로 wrapping까지 시공을 마친 차량입니다. 실내에는 브라운 시트까지 입혀져 있기 때문에 색상 조합 너무나도 훌륭한 차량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으뜸중고차에서 판매하는 금액 정말 중요할 텐데 신차가가 이억 삼천만 원 육박했던 차량입니다. 저희 으뜸중고차에서 오천구백만 원으로 정말 가성비 있게 감가 다 때려맞은 금액으로 준비를 해드렸는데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영상 좌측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합리적인 가격으로 고객님들의 안성맞춤인 차량들 제가 직접 엄선해서 준비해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으뜸중고차의 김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